천국의 기쁨을 전하는 하늘우편. 율법주의의 실체. 율법주의가 반성경적이라는 것은 알았지만 그래도 다른 체험주의나 신비주의와 같은 주의들보다는 율법주의가 조금은 낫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어느 면에서는 과거 바리새인들이 참 대단하다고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율법주의는 이미 이루신 구원을 이루게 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을 아주 오래전부터 맞서온 숙적이라고 하셨습니다. 강단에서는 다른 사람들보다 높은 규칙과 기준을 가진 자들이 율법주의자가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행위보다 자신의 행위를 근거로 하여 하나님께 인정과 용서를 얻어낼 수 있는 것처럼 행동하는 것이 율법주의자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은 복음보다 자기 행위를 신뢰하게 되어 점점 더 완벽주의로 빠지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행위보다 자신의 행위를 더 크게 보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보다 자신의 죄를 더 크게 인식하고 주님이 나를 보고 실망하실 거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은혜를 받은 만큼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 해내려고 하는데 그건 그리스도보다 스스로가 앞서 나가는 죄입니다. 여기까지 알게 되었을 때 저는 이때까지 해오던 하나님과 관련된 일들을 멈춰야 하는 것인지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러나 율법주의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찬양과 암송, 예배 인도, 성경 읽기 등을 그만두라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은혜로 구원을 얻었다는 것의 의미를 제대로 알고 있는지, 어떤 동기로 행하고 있는지입니다. 어거스틴은 죽음을 맞이할 때 자신이 지상에서 하나님을 위해 했던 모든 사역을 의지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을 위해 죽으신 일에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스스로 행한 일들을 자신의 의로 삼지 않고 그리스도의 의를 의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순종을 통해 우리를 용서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받았다는 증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로움에 있어 우리의 의는 하나도 없으며 있다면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의 것으로 전가되면서 칭의는 완성되었습니다. 이때 칭의와 성화를 혼동하면 율법주의에 빠지기 쉽습니다. 칭의는 회심할 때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선언된 객관적인 사실입니다. 우리 밖에서 이루어진 그리스도의 완성된 사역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거룩을 이뤄가도 의로움의 크기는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상태나 경험, 심지어 믿음의 정도와 상관없이 모든 성도들이 동일한 칭의를 받았습니다. 그에 반해 성화를 이뤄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노력이 필요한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성화를 이뤄가는 과정에 순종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싸워가게 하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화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과정으로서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리스도의 사역입니다. 우리가 은혜에 이끌려 순종할 때 점진적으로 거룩을 이뤄가게 됩니다. 율법주의자들은 이미 완성된 칭의를 모르고 자신의 거룩한 삶과 영적인 훈련들을 통해 구원을 얻고자 노력합니다. 행위로서 하나님께 인정받으려는 한편 사람의 영광을 위하게 됩니다. 우리가 성화를 이뤄가는 것은 주께 사랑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미 사랑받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율법주의자들은 신앙적 의무를 지키는 것에 몰두한 나머지 신앙의 근거를 그리스도와 그가 이루신 일, 즉 복음이 아닌 자신의 행위에 두게 되는 것입니다. 율법주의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이루신 일을 등한시하고 복음에서 멀어지게 하는 위험하고 무서운 불신앙입니다. 성경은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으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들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한 회칠한 무덤과 같다고 지적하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보잘것없는 나의 의를 내버리고 온전한 그리스도의 의를 붙들어야 합니다. 나의 행위에서 만족을 얻으려는 것을 멈추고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으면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며 성화를 이뤄갈 수 있습니다. 이 땅에서 완전한 성화를 이룰 수는 없지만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닮기 위해 애쓰는 당신의 자녀들을 주님께서 사랑으로 바라봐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 여러분들의 삶 속에 숨겨져 있는 율법주의는 무엇이 있나요? 하늘우편이 이 땅에 널리 전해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